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A랑 B의 이등분선이 비씨와 에이디와 만나는 점을 이에프라고 하겠다고 하네요. 자, X 크기 구할 건데요. 어떤 식으로 접근할 거냐면 먼저 에이디와 우리 여기 비씨 평행하죠? 그럼 이 검정 동그라미 이쪽으로 옮겨올 수 있어요. 아하, 검정 동그라미는 칠십 도구나 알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백사십 도임을 알아챌 수 있죠. 그 다음에 우리 검정 동그라미 두 개랑 흰색 동그라미 두 개 더하면 백팔십 도 되겠죠. 네, 동그라미와 동그라미, 검은색과 흰색을 더하면 구십 도가 되고 흰색의 각도를 구해보면은 이십 도가 나오겠죠. 그 다음에 A, B, F 삼각형 보시면 이십 도랑 백사십 도를 더하면 X가 나옵니다. 각 X는 이십 더하기 백사십, 백육십 도가 되겠네요.